안녕하세요. 송아지집사입니다. 요즘은 동계작물 끝나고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는 시기입니다. 하계작물 준비하느라 곧 바빠질 것 같은데요. 올해 신규로 올라온 씨수소들 살펴보다가 체크해두려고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오늘은 kpn 천사백이십오 도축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보급형으로 분류됐고요. 도체중 이십삼, 등심 오 점 사삼, 등지방 마이너스 일 점 영칠, 근내지방도 영 점 영사. 도체중 등심 등지방까지는 괜찮은 이피디를 보이고 있습니다. 천사백이십오는 구백사십사 호대이고요. 경기 양주 생산입니다. 외조부는 kpn 팔백칠십이입니다. 등록번호 통해서 종축개량협회에서 조회했습니다. 팔 개대이고요. 도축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입니다. 근내지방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A입니다. 에이비씨디는 퍼센트로 분류되는 부분이니 특히나 근내지방도에서 어라고 다 좋은 건 아니니 기준점을 잘 선택해야 하겠습니다. 형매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형매 도체중 성적은 어느 정도 괜찮아 보이고요. 등심은 조금 아쉽게 생각되고요. 사산차에도 성별이 아직까지 수로 나와 있어서 찾아보니 kpn 천오백구십삼이었습니다. 이십삼 년 팔월까지 송아지를 생산하고 있는 것을 보아 괜찮은 모계로 분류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미를 조회해서 형매 정보 쪽을 살펴봤습니다. 유명했던 정액 위주로 사용됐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계대마다 육량과 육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교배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kpn 천오백구십삼 체크하다가 만들어본 영상입니다. 천오백구십삼을 한번 살펴보실까요? 아비는 kpn 천이백삼이고요. 외조부가 팔백칠십이니까 많이 보여지는 조합이고요. 도체중 사십, 등심 칠 점 육오, 등지방 마이너스 영 점 칠오, 근내지방도 영 점 오칠. 이피디는 인기 있을 것 같은 밸런스입니다. 올해 초 신규로 올라왔다가 사월에 이 그룹으로 한번 올라오고 두 달 연속 리스트에서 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건강관리 신경 쓰시며 일하시고요. 올해에는 비가 많이 올 거라고 합니다. 미리미리 대비하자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